매서운 한파가 누그러졌지만 대신 눈구름대가 만들어졌습니다. 앞으로 전국 곳곳에 비나 눈이 내릴 텐데요. 내일 오후까지 산발적으로 조금 더 이어지겠습니다. 그 사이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겠고 기온이 낮은 강원 산지에 최대 팔 센티미터, 수도권에도 일에서 삼 센티미터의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특히 오늘 밤 강원 내륙과 산지에는 강한 눈이 집중될 텐데요. 대설 예비특보가 내려진 만큼 시설물 피해 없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반면 동해안 지역은 대기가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강원과 경북 동해안, 부산과 울산에 건조특보 발효 중인데요. 전국의 초속 십오 미터 안팎의 강한 바람까지 더해지겠습니다. 산불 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내일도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아침 기온도 보시면 서울과 청주 삼 도, 대전은 이 도로 출발하겠고요. 한낮엔 서울 칠 도, 대전 십 도, 광주는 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눈비가 그치고 화요일부터 다시 영하권 추위가 찾아오겠고요. 올해 마지막 해넘이는 구름 사이로 감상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